아유, 또 이렇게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. 이제 좀 꽃이 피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요. 이렇게 정말 예쁜 친구들을 또 찾으러 나온 셈이죠. 이제 겹꽃이네, 얘는. 지금 딱히 이렇게 이제 그 장마, 지금 7월 말이고 장마가 이제 그 지고, 그리고 지금 나오면은 이렇게 되기도 해요. 난 이런 거 예쁘던데 어때요? 이렇게 네, 윙클 된 것 같고 이렇게 썩지도 않고 나름 그 잘 마르고 해가지고 바깥에서도 그 나름 꽃 피고 해서 난 선발막대를 하나 꼽아주고 싶어요. 또 꼽고, 자, 지금 두 개 꼽혔어요. 자, 또 가봅시다. 이제 이렇게 되면은 좀 너무 지저분한 거죠. 근데 이것도 너무 좀 지저분한 거고, 얘도 지금 사실 굉장히 좀 지저분한 상태로 끝났죠. 지금 이렇게 얘는 아예 썩어버렸고, 얘도 지금 비에 지금 견디지 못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꽃도 이건 적게 피었고, 얘도 좀 견디지 못한 느낌이 좀 들죠. 얘도 좋긴 한데 여기 좀 그렇다. 얘가 여기 같이 꽃이 피었으면 좋았을걸. 여기 아래 얘도 그래도 예쁘긴 하다. 그죠? 많이들 이런 친구들은 이제 좀 꽃도 작고 꽃이 이렇게 엉성해 버리면 안 돼요. 아이고, 얘도 크긴 큰데 좀 아쉽죠. 어디 보자. 또 쫙 가서 노란색이 있다. 노란색이란다. 분홍색. 이렇게 모양은 이뻤는데 이게 이렇게 썩어 이렇게 좀 물에 의해서 이렇게 녹아내리는 거 보면 좀 아쉽지. 이건 좀 완전히, 이거는 얘는 괜찮은데 뭐 얘 하나만 꽃 피고 지금 꽃이 안 피었잖아. 얘도 지금 보세요. 여기 지금 요거 하나 꽃 피고, 꽃이 그래도 좀 여러 개 피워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같이 밖에서 이게 잘 안 된다니까 찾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
얘도 여기가 얘도 좀 그러네. 아이고, 이렇게까지 맛이 가버리면 안 되는데. 좀 멋있고 예쁜 친구 없나? 안 썼고 물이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이런 친구들. 얘 많이 피었다 해도 얘 꽃이 그래도 많이 올라왔었고, 그래서 나름 괜찮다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. 건강하고 나름 괜찮은데, 저는 좀 괜찮은 걸로 일단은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또 가볼까요? 그래서 지금 선발을 1차적으로 하나 꼽아줬어요. 그러니까 난 얘 괜찮던데 뭐 다 피었잖아. 글쎄, 근데 좀 그래. <laughs> 그냥 하나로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는 없어. 에이, 좀 그래. 이쪽은 없고 이쪽 목수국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이쪽에 목수국이 좀 있어요. 자, 이쪽에 목수국들이 조금 보입니다. 어떤 목수국이 눈에 쏙 들어오는지 그걸 한번 봅시다. 이게 여기 이렇게 좀 색깔이 좀 들어오기도 하죠. 다 넘어지진 않고 괜찮은데 말이죠. 색깔 이왕에 좀 꽃이 이왕에 좀 빵빵 했으면 좋겠는데 말이지. 이렇게 들어오기보다는 어디 보자. 좀 더 가봅시다. 저기 확실히 있긴 있구나. 얘는 확실히 얘 색깔 변하는 거 보세요. 얘 색깔 변해서 그래서 좀 괜찮다 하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. 얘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쁘지 않아. 좋아하면 색깔이 있으니까는 하나 더 꼽아주고, 얘도 이렇게 올라오네. 얘는 딱 다 안 올라오고, 그리고 그러게 지금 야, 얘는 뭐야 이거? 이거 지금 입에 지금 이 반점들, 이 병 사진 찍어야 되겠다. 이거 엄청난데요? 여기도 봐봐요. 이렇게 엄청나다. 이렇게 약하기도 하구나. 오케이. 자, 하나 괜찮은 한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선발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. 자, 오래간만에 날씨도 더운데 수국 밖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네, 이상 한태호였습니다.